축복합니다. 서로 앞뒤 좌우로 인사합시다. 은혜 많이 받으십시오. 축복을 꽃배기로 받으십시오. 따따블로 받으십시오. 예, 좋습니다. <laughs> 예. 꽃배기는 두 배밖에 안 돼. 따따블은 두 배 곱하기 두 배, 네 배니요. 같은 꽃배기, 따따블, 같은 단어가 세 개인데도 축복의 효과는 두 배가 차이 나네. 앞으로 따따블 그래야 되겠다. 따따블로 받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청년 특송인데 하, 우리 딸들 저 포항에 가 있어가 둘 빠졌지. 또 직장인들, 또 혜빈이, 성수 직장인들 빠졌지. 이러니까 오늘 숫자가 좀 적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열심히 공부도 하고 일선에서 또 직장생활을 하고 잘 살고 있으니까 우리가 나중에 기도할 때는 그들 다 기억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 대해서 오래도록 여러분이 인내하고 기다려 보신 경험이 있으신지요? 인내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오, 권사님 오셨네. 예, 어, 나는 못 오실 줄 알았더니, 예, 너무 반가워서. <laughs> 예, 예. 인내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아마 우리 모두는 삶의 경험으로 다 터득해 보셨을 것입니다. 맞죠? 동의가 안 됩니까? 인내하는 것이 여러분 쉽습니까? 쉽지 않죠? 예, 꼭 쉬운 것처럼 막 이래 보시는데 저를. 예, 쉽지 않습니다. 영국 작, 작가 러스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내를 배우려면 음악을 배울 때처럼 끊임없이 연습해야 한다. 우리 박주원 집사가 열심히 기타 잘 치잖아요. 우리 주원이 전도사님도 한 달에 한번 오후 예배 때 찬양인도 할 때 기타 잘 치잖아요. 저게 하루아침에 된 실력일까요? 기타 쳐보신 분은 알아요. 우리 장로님도 아실 거고. 저게요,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코드 그 처음에 배울 때 C 코드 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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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얹어놓고 막 딩딩딩딩 거리보고 또 다시 잡아보고 그거를요 수도 없이 반복해서, 어디 기타만 그렇겠습니까? 손가락 기타 칠 때는 이 손가락 밑에 굳은 살이 백인 게 또 벗겨지고 백인 게 또, 제 생각이 수십 번 벗겨졌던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다음에는 아무리 찝어도 안 벗겨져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고통, 이 손밑이 막 아플 정도로 피가 날 정도로 코드를 잡아야 기타가 익혀지거든요.
모든 악기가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바이올린, 바이오, 세계적인 바이올, 바이올리니스트 보니까 여기 요 턱 밑에 하도 이거 이, 이 바이올린을 이렇게 잡잖아요. 손대도 딱 잡을 만큼 공고거든요. 이, 이 힘이 대단한 것 같아요. 요래가 늘 연습하니까 요, 요 턱 밑에 여기 보면 굳은살이 새까맣게 생기더라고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는 여기에 굳은살이 생겨요. 예. 축구 선수들 그 운동 그 그냥 되겠습니까? 박지성 선수 발 유명하잖아요, 사진. 그 발이 사람 발이 아니에요. 그 괴물발처럼 생겼는데 그만큼 물집 잡히고 그만큼 뛰어다니고 연습해야 그런 실력이 나온다는 거죠. 인내를 배우려면 음악을 배울 때처럼, 축구를 배울 때처럼, 운동을 배울 때처럼 끊임없이 연습해야 된다. 내 속에서 일어나는 분노의 감정, 실망감 이런 걸 억누르면서 참고 또 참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그러기를 수도 없이 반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그렇게까지 인내합니까? 내가 원하는 어떤 열매가 맺히기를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을 두면 그 상황이 바뀌기를 기대하는 거겠고, 사람과의 관계를 두면 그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나 우리 인간은 연약한지라 그 인내의 시간이 길어지면 무언가 변화의 열매가 나타날 만도 한데 그 열매가 나타나지 않으면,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는 인내하다가도 한 번씩 억눌렸던 감정이 폭발하기도 합니다. 자녀를 키울 때 아마 부모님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화 한 번 안 내고 자녀 키우신 분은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인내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인내함으로 기다려줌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요, 그 자체로 내가 관심받고 있다는 것이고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고 그 자체가 축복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 누군가가 나를 인내함으로 기다려줄 때에는요, 그에 합당한 열매가 꼭 맺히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충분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아, 제 머리가 좀 오늘 머리 모양이 좀 이상하죠?
그 이발을 했는데 그 미, 미용실 원장님 머리 뭐 바릅니까? 묻길래, 아, 오늘은 저녁에 예배인도 있으니까 대충 하면 안 되고 멋있게 한번 해줘봐요 이랬더니, 예, 오늘 제가 멋있게 해주겠습니다 하더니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뭘 발라나가 뭐 바꿀 수도 없고 평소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서 이래 됐습니다. 지금 목사님 오늘 머리 와저렸나 하고 아무 생각 없었는데 제가 또 말을 꺼낸 것 같습니다. 예. 여하튼 예. 포도원 주인의 비유, 이 포도원 주인의 마음을 우리는 충분히 공감할 수 있습니다. 비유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한 포도원 지기가 포도원에다가 무화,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심었고 수년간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었는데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을 기다렸지만 열매를 맺지 않아서 주인이 그 포도원 지기에게 그마 그 나무를 찍어버려라 라고 말하니까 이 포도원 지기가 아닙니다. 일 년만 더 기다려주시면 내가 두릅하고 거름도 많이 주고 해서 다음에는 꼭 열매를 맺도록 만들겠습니다. 만약 내년에 가서도 열매를 못 맺으면 그때 가서 찍어버립시다 라고 제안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비유에서 포도원 주인은 왜 이렇게까지 막 찍어버리자, 왜 이렇게까지 화를 낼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이유는 당연합니다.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큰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정말 각별한 애정을 쏟으면서 무화과 나무의 열매 얻기를 기대했었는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첫째, 지금 주인이 무화과 나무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었다라는 것은요, 이 무화과 나무를 포도원에 심었다라는 사실에서 알 수 있습니다. 당시의 무화과 나무는 포도나무보다는요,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지고 흔한 나무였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길에 있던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여 그 무화과 나무에게 다가갔다가 열매 없는 것을 보고 저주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날 말라버린 것을 우리는 그 사건을 아는데, 이처럼 예수님 당시는요, 이 무화과 나무는 마치 오늘날 도로가에 심는 조경수 비슷한 그런 흔한 나무였습니다. 제 어릴 때 생각해 보니까 우리 동네 골목에는요, 길에 대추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저 달성동, 중구 달성동, 대신 달성동 쪽에 제 어릴 때 살던 고향은 지금은 싹 밀어가 아파트가 다 들어섰지만 어릴 때 그 길에 대추나무가 하나 있었어요. 물론 그, 그, 그 앞에 집 나무겠지만 길가에 있었어요. 늘 지나다니다가 대추가 익을 때 되면 늘 오메가메 사람들이 하나씩 다 따먹어요. 마치 그런 느낌. 오늘 이 무화과나무가 길가에 심겨져서 누군가의 어느 땅에 심겨졌으면 소용이 있겠지만 막 배고픈 사람 지나가다가 막 하나 정도 따먹어도 관계없는 그런 흔한 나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흔한 나무를 지금 농사 짓는 땅, 값비싼 땅, 포도원에다가 심었다라는 것은요, 그 자체로 지금 엄청난 사랑을 무화과 나무에게 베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육 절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라고 말할 때 이 심다라는 단어, 헬라 단어가 피티오라는 단어인데 이 시제가요, 수동태 완료 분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 무화과 나무가 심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열매 맺기에 지금 어린 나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지금 이 심어 놓은 후에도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제는 완전히 자라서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는 나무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시제 자체가 이미 이 나무는 열매 못 맺을 어린 나무가 아니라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는 나무다라는 것을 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도, 그리고도 삼 년이라는 시간을 주인은 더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미 무화과 나무에게는요, 충분한 시간과 기회가 주어졌던 것이죠. 여러분이 이 무화과 나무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의 손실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당장에 그 나무를 베어버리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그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당연한 이치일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일, 이 년도 아니고 이미 심어놓은 지 몇 년 기다려서 이제 열매를 얻을 만한데 열매를 기대하고도 삼 년을 더 기다렸는데도 못 얻었으니 얼마나 땅만 허비하고 얼마나 손해가 큽니까? 요즘 세상 같으면 대번에 잘랐죠. 사람이라면 대번에 자르고 바꾸겠죠. 그런 의미에서 비유는 이 주인을 아주 냉정하고 못된 사람인 것처럼 묘사하고 있지만 사실은 찍어버리자 이랬으니 아이고 이 주인 참 못됐다 이런 느낌이 들 만큼 표현은 그래 되어 있지만 사실은 포도원 주인만큼 인내심 많고 사랑 많은 사람은 없다라는 것을 역설적으로 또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기다려주었고 기다려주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무화과나무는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대했던 무화과나무의 열매는 회개의 열매를 의미합니다. 회개의 열매. 누가복음 십삼 장 오 절 읽진 않았지만 바로 앞에 절 오 절에 보면 예수님은 회개, 회개하라 라는 것을 강조하시면서 이어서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문맥의 흐름상 이 맺기를 원했던 무화과나무의 열매는 바로 회개의 열매였습니다. 따라서 이 비유는 일차적으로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속히 회개하고 그들의 잘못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지금 인내하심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살던, 하나님을 자꾸만 잊어버리고 사는 그 모든 자리에서 돌이켜 진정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신다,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늦추시고 찍어버리라 하셨지만 또 기다려주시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늦추시고 인내함으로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포도원 주인의 인내함에는 포도원지기, 포도원지기의 역할도 컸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당장 찍어버리자, 물론 오래 기다렸잖아요. 당장 찍어버리자라고 했을 때도 포도원 지기가 뭐라 말합니까? 일 년만, 일 년만 더 지켜보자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땅을 두루 파고 깊이 파고 거름도 주어서 꼭 열매 맺게 만들겠다고 주인에게 제안하고 주인을 설득시킵니다. 이 포도원 지기는 바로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땅을 두루 깊이 파고 거름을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땅을 깊이 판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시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고요, 거름을 주겠다라는 것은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겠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포도원지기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기경하고 그 기경된 심령에 성령을 기름 붓듯 부어서 꼭 회개의 열매를 맺게 만드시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사랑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향하고 있음을 믿고 확신하시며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나는 특별히 뭐 하나님이 더 특별한 은혜를 주시지 않고 그래도 나는 빨리 예수 믿게 되었고 나는 크게 더 큰 잘못 안 짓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사람, 정말 어렵게 어렵게 돌아온 사람에 비하면 나는 그만큼 나는 잘못하지는 않았다, 이런 생각을 혹시나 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푼 사랑은요, 저는 동일하다고 믿습니다. 목사인 제가 예수 믿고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주로 고백하기 위해 받은 은혜나, 우리 중에 한번 보자. 제일 늦게 예수님 믿은 분 누구? 우리 이강호 집사님. <laughs> 여기서는 이강호 집사님이 후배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이강호 집사님입니다. 이제 이강호 집사님, 집사님께서 늦게 예수님 믿고 회개하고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의 자녀 된 거나 똑같은 사랑이고 똑같은 은혜라는 거죠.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기경하시고 같은 은혜로 기경해 주시고 거기에 같은 은혜로 말씀을 부어주시고 또 성령을 기름 붓듯 같은 은혜로 성령 부어주셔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 믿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주님의 사랑이 지금도 똑같이 우리 모두에게 그 사랑이 지금도 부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우리는 그 은혜로 살 수 있음을 우리는 확신하셔서 날마다 나는 주님으로 인하여 삽니다, 늘 그렇게 고백하며 의지하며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살짝 더운 것 같지 않습니까? 저거는 꺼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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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왜 알았는지 아세요? 살짝 더운 것 같은 거. 여러분이 얼마나 은혜를 많이 받는지 막 거의 하나님을 만나는 수준까지 가시는 것 같아서. <laughs> 예. 좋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은혜, 나 싫어요 해도 뭐 어쩔 수 없는 그냥 그냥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저항할 수 없는 은혜요, 예수님의 열정과 사랑 때문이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할 것은 포도원 지기도 주인에게 요구할 때 마냥 끝없이 시간을 요구하지 않고요, 일 년의 시간만 더 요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비유에 나오는 이 시간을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심었다라는 헬라어 동사를 통해서 이미 무화과 나무가 이 포도원에 심긴 것은 통상적으로 삼, 사 년 전의 일이었을 것이다 라고 신학자들은 해석하고요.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열매 맺지 못하고 기다렸던 기간이 또 삼 년이었고요. 포도원 지기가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요구한 시간이 일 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신학자들은 여기서 그 기간을 한 육 년에서 칠 년의 시간을 포도원에 심겨져 있었다. 이 무화과나무는 그렇게 심겨져 있었다라고 추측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포도원에 심겨 있었던 그 수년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구약의 그 오랜 시간을 의미하고요. 또 충분히 열매 맺을 수 있었던 삼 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예수님의 그 공생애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따라서 일 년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했던 일 년의 시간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까지 회개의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 승천하시고 이제 그 이후부터 성령이 역사하시는 지금 이 시기, 이 오늘까지 약 이천 년의 시간은 이 비유로 치면 일 년의 시간을 기다려 주셔서 하는 그 일 년 안에 들어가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아유, 우리 주님의 하나님의 시간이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예. 그래서 오늘 우리도 구원의 대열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앞서 말했지만 회개의 시간이 영원토록 주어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일 년의 시간이 주어졌다라는 것이고요. 그 사실은 언젠가는, 언젠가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시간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 오시면 그날이 그날이 될 것이고, 아니면 우리가 개인적으로 죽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비유의 가르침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안이 열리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사도들의 복음 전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에이디 칠십 년 그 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마침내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쌓이지 않을 정도로 처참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성전을 중심으로 하던 유대교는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 왕성하던 그 왕성함이 멈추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천 년간 나라 없는 백성으로 유리하며 방황하며 고통당하다가 이제 겨우 나라를 하나 만든 게 천구백오십 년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 나라 생긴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천 년 가까이 방황하도록 하나님이 심판을 하셨는데 아직도 그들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있으니 참 하나님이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고 얼마나 더 참아야 할지. 중요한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을 향하여 그토록 오래 참으신 그 결과로 인해서 많은 세계 열방 이방 나라들이 다 예수님을 믿고 주께 돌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오랜 참음의 결과가 우리의 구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지금도 인내하심으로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께 속히 회개의 열매를 맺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결단할 것은 결단하고, 요즘 제자 훈련 받잖아요. 이래 훈련하면서 계속 우리가 큐티도 하자, 말씀도 읽자, 이 숙제를 내요. 그런데 늘 이래, 이래 훈련받는 성도님들 고백이, 아, 매번 다짐하지만 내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꼭 큐티 해야지 말씀 매번 다짐하지만 매번 내가 넘어져서 또 하나님 앞에 다짐했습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다짐하며 사십시오. 그랬어요, 제가. 예, 다짐조차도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예, 또 매일 넘어진 걸 알고 매일 새롭기를 다짐하는 게 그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적어도 훈련받는 사람들은 그렇게 됩니다. 하, 말씀 읽어야 되는데 오늘 또 못 읽었네. 하, 또 바쁘단 핑계로 기도 생활 또 넘어갔네. 아, 오늘 또 이거 안 했네. 이게 없잖아 부담은 되지만 훈련받는 기간 동안은요, 막 그래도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려고 막 애를 쓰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얼마나 참 감사하고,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도 이래 참 흐뭇한데 주님이 얼마나 기쁘게 보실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예. 중요한 것은 우리는 매일매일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게 중요합니다. 예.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결단할 것은 결단하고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리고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가치관은 제하여 버리고. 우리요 박집사, 박주원 집사가 그 말을 했어요. 자기는 잠자는 것만큼은 양보 못한대요. 포기 못한대요. 그 정말 그거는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었는데 제자 훈련 시작하면서 매일매일 큐티도 읽고 큐티도 하고 말씀도 읽고 기도도 해야 되는데 자, 자기 하루 스케줄을 생각하면 도무지 시간이 안 난대요, 시간이. 그래서 자기가 결단을 했대요. 내가 정말 잠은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잠을 포기해야겠다. 그래서 이전에 어느 누가 얘기해도 그건 양보 안 하던 그거를 스스로 내가 더 예수님 닮고 싶어서 스스로 잠을 한 시간인가 포기했어요. 그래서 평소 일어나던 시간보다 먼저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하루를 시작한다고. 그 지금 이어지고 있는 거 맞지? 어, 대단해요. 예, 그게 지금 제자 훈련하고 벌써 한 달, 두 달 가는데 두 달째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한 결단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에 뭔가 변화를 기대할 때는요, 결단할 건 결단하고, 맞죠? 예. 그래서 저는 우리 옥토의 성도들이 기회가 되면 전부 다 교회 주변으로 다 이사 오기로 결단하면 좋겠어. 예배 오락하면 집이 멀다고 오는데 시간 걸린다고 다 안 올라가고, 가까운 데 살면 얼마나 좋아, 오기고. 실제로는 우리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사실은 교회 주변에 사는 게 은혜롭습니다. 좋습니다. 그게 맞고요. 방법에 맞고. 그래서 가능한 뭐 자식 교육 때문에 또 멀리 가더라도 교육 다 시켜놓으면 다시 돌아오고 그러십시오. 그렇게 하시고, 하여튼 가까이, 교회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 신앙에 유익합니다. 어찌됐건 오늘 자꾸 옆으로 자꾸 새는데, 결단할 것은 결단하고 끊어버릴 것은 끊어버리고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가치관은 제하여 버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지 못하는 나의 거칠고 삐뚤어지고 모난 성품도 깨뜨려 버리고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내 뜻도 죽이고 포도원지기가 땅을 깊이 파고 거름을 주었듯이 철저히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진리의 말씀과 성령이 충만하게 채워져서 회개의 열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생활 속에 이 생명과 소망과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의 손길이 늘 함께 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불어 오늘 본문은 회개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도 회개할 기회를 놓치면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그 심판의 날은 우리 개개인에게 다르게 다, 다가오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내의 마지막 날이 언젠가는 온다는 사실에 영적인 긴장감을 놓지 마셔서 회개하라, 돌이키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우리의 반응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에 결단하여 당장 지금부터 우리가 회개의 열매를, 성령의 열매를, 변화의 열매를 결단하며 맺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원하고 바라고.